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우울증으로 걱정이 많으신 듯 합니다. 우울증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다고 표현할 정도로 의욕의 저하로 생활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모든 일에 부정적 정서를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신과약인 항우울제는 반응이 좋은 경우에는 대략 8주 이내에 우울감, 불면증, 무기력감, 기억력 저하 등의 제반 증상이 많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항우울제로 인한 효과가 별로 없거나 혹은 오히려 더욱 피곤함을 많이 호소한다면 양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한약 치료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우울증은 스트레스와 정서를 조절하는 뇌기관인 해마와 편도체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 뇌의 활력이 저하되고 세로토닌의 부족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울증에 대한 한의학적인 치료는 강제적으로 뇌의 흥분을 조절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뇌의 기능을 회복하여 뇌 스스로 자신의 감정 및 행동과 주의 집중력을 통제하도록 합니다. 한약치료는 졸리고 살이 찌고 머리가 멍해지는 부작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치료를 중단하였을 때 우울증과 만성피로가 다시 심해지는 반동현상이 훨씬 적어서 안정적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